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베라픽은 많이 얘기하지 않았나?
민초 좋죠.
민초가 최애라고? 민초가 최애라고?
전 난 여기 안 있을 거야. 나 갈래.
민초는 최애 픽까지 가기엔 너무 좀 부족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니요. 완벽해요.
정말 정말 100번 양보해서 차이까지는 그래도 이해할 수 있다.
아 근데 민트 초코가 딱 그런 것 같아요. 정말 극호거나 정말 극불호거나.
아니요, 저는 그냥 그래요.
아니, 맛있는데 그 맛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아, 뭐 몇 명 있겠지. 네.
민초가 얼마나 완벽한데. 터치하면 신고하기 나오거든.
와.
민초 vs 두리안.
잠시만. 이거 질문 누구예요? 이거 질문 누구야? 왜 두리안이랑 비교하는 거죠?
두리안 무시해요? 두리안이 과일의 왕이에요.
야, 과리안, 야, 두리안이 얼마나 맛있는데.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
왜 난 딱 맞는 비교라고 하는.
아니 어떻게 이걸 비교해요? 두리안이 왕이라고 취급받는 거고.
그러니까 두리안이 왕이지.
야, 하필 이 두 명이랑 같이 V앱 해가지고 연준이 형이었으면 같이 이거 반발했을 텐데.
민초는 약간 이 계급 사회로 보면은 두리안은 약간 그 0.1%의 약간 상위 약간 민초는 약간 하위.
상위에 있는 과일인데 아주 하위에 있는 맛인데.
그냥 하위 계층 완전 그냥.
아 이거 <laughs> 질문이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아 그래서 어떤 걸로 고르?
근데 제가 맨날 말레이시아 갔을 때 두리안을 먹어본 적이 있거든요. 진짜 먹자마자 토했어요 저는.
그래서 너는 민초 두리안.
둘 다 고를 수 없어요 이거.
아 왜? 차라리 민초가 낫지.
저는 차라리 진짜 민초예요. 차라리.
나는 일단 아니, 두리안을 먹어본 적이 없는데 후기로는 먹기 직전까지는 진짜 냄새가 너무 심한데 먹으면은 너무 맛있다는 말이 너무 많아서 난 두리안.
둘 중에 하나 먹고 살아야 된다.
그러니까 일단 민초는 최악인 걸 아니까.
내가 아니야. 전 민초예요. 당연히 민초가 얼마나 맛있는데.
아이고 후드티도 민초 같은 거 입고 와가지고.
뭘 모르네요. 아니.
민트 초코 맞는 건 진짜 민트 초코. 뭐 최수빈 최범규 강태 맨날 치약 치약 하는데 조심해라. 이거 치약이 민트 따라한 거야. 그래, 치약이 민트 따라한 거야. 어디다 치약을 비벼. 맞아, 어디다 민트를 건드리고 있어. 민트 맛을 알아. 조심해라.
그래서 좋아해요?
아, 있으면 먹어요. 있으면 먹는데 제가
좋아하진 않죠.
앞으로 먹어 이거.
제 돈 주고 사 먹진 않을 것 같아요.
내가 사줄게 뭐.
아, 사주면 먹을게요. 오늘 사줘요?
그래?
그럼 제가 30일 아이스크림 제가 오늘 사줄게요. 큰 걸로. 민초만 먹을 거예요.
아, 그럼 그건 좀 싫어요.
아주 굿이에요. 꾹꾹꾹.